안녕하세요. 치킨배당입니다. 오늘은 애플 주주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애플의 주요 이슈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았, 다뤄보았습니다. 일단 지금은 약간 횡보 중인 애플 주식이 좀 더 상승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투자자들한테 좋은 실적을 보여줘야겠죠. 그런데 애플이 이번 사 분기에 좋은 실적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어, 세 가지 분야에서 좋은 실적을 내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따라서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세 가지에 좀 주목을 하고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 가지가 뭐냐면요. 일단 첫 번째로는 당연히 아이폰, 이번에 나온 아이폰 십이가 잘 팔려야 좋은 실적을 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애플에게 중요한 이벤트가 사 분기에는 두 개나 있습니다. 이 이벤트가 뭔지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애플원이 이번 시월 삼십일부터 런칭을 시작했는데 이 애플, 애플원에 대한 구독자 수가 얼마나 늘어나는지가 서비스 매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도 저희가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아이폰 십이 판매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구글 검색량을 통해서 아이폰 매출액이 아이폰 십이가 잘 팔릴지에 대한 예측을 해본 바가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가 이제 각 모델별로 아이폰 검색량을 나타냅니다. 보시면 아이폰 팔이 두 번째로 가장 많고, 그리고 아이폰 십이 같은 경우에는 다른 모델들에 비해서 훨씬 더 높은 검색량을 보여주고 있어서 일단 초기 반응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매출액이랑 연결, 연결이 될지에 대해서도 제가 검증을 한번 해봤는데, 여기 보시면 아이폰 팔 같은 경우에는 검색량도 많고 그 다음에 매출액도 이제 상당하죠. 출하가 굉장히 많이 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아이폰 엑스알, 엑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검색량도 낮고 매출액도 낮게 나오는 걸로 봐서는 이 데이터로 보면은 아이폰 십이도 검색량이 높으니 매출액도 높을 것이다 어, 라는 저는 좀 긍정적인 전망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폰 십이 같은 경우에는 한번 검증을 한번 했었고, 두 번째로 투자자분들께서 눈여겨봐야 할 이벤트가 두 개 있습니다. 사 분기에는 이 이벤트가 두 개인데 이 이벤트가 뭐냐면요. 첫 번째로는 블랙 프라이데이고요. 두 번째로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이, 이 이벤트가 왜 중요한지는 뒤에서 데이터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애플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검색량이 상당히 이제 들쭉날쭉한 모습을 보이는데 공통적인 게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기간별로 삐죽삐죽 솟아있는 것들이 이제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삐죽삐죽 솟죠. 이렇게 삐죽삐죽 솟는 게 이제 애플의 특정 이벤트일마다 굉장히 이 검색량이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일단 애플 워치의 검색량이고요. 이거 이때가 이제 구월이고요. 그 다음에 이때는 초록색은 십일월, 그리고 빨간색이 십이월인데 구월은 보통 신제품이 출시됐을 때 이렇게 검색량이 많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다음으로 십일월 같은 경우에는 블랙 프라이데이입니다. 그래서 이때 검색량이 많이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십이월에 아주 많이 가장 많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크리스마스 선물로 애플 제품을, 애플 제품을 많이 주는 것 때문에 이때 이렇게 검색량이 많이 상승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때가 구월인데요. 어, 이때도 상당히 높은 검색량을 보였는데 블랙 프라이데이 때는 아마 더 여기서 더 치고 올라오겠죠. 우리는 이 검색량을 통해서 이 블랙 프라이데이 성과가 어떤지 한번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어팟도 마찬가지예요. 이 여기 초록색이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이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이 크리스마스인데 보시면 이때도 상당히 많이 튀는 걸 볼 수가 있죠, 데이터가. 그리고 아이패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약간 낙, 낙타 등같이 이렇게 막 솟아오르는데 이때가 각각 블락, 블랙 프라이데이 그리고 크리스마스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매출액이 집중적으로 발생한다라고 무방하겠죠. 다만 좀 특이한 거는 이제 앞에 것들은 보통 크리스마스 때 가장 검색량이 많아졌는데 맥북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블랙 프라이데이 때 훨씬 더 검색량이 많은 걸 볼 수가 있죠. 크리스마스보다. 아마 사람들이 맥북은 뭐 선물용으로 많이 사진 않는 것 같습니다. 보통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쌀 때 블랙 프라이데이 때 사는 뭐 그런 행태를 보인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실제로 아직 블랙 프라이데이가 한 이 주 정도 남았는데 벌써부터 이제 뉴스에서 이런 것 때문에 많은 기사들이 뜨고 있습니다. 뭐 이게 블랙 프라이데이 때 뭐 어디서 파니, 뭐 몇 개가 파니, 뭐 이런 식으로 많은 뉴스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블랙, 블랙 프라이데이에 애플이 어떤 성과를 보여줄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이 성과에 대해서는 어 제가 그 검색량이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는 추후에 영상으로 만들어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식으로 아마 제가 분석을 할 텐데요. 제가 이전에 삼 분기 검색량을 비교한 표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천십구 년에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 검색량이랑 이천이십 년 이번 연도의 블랙 프라이데이 검색량을 비교를 해서 나중에 다루는, 그래서 블랙 프라이데이 성과가 어떤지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조건 중에 이제 마지막 조건은요, 애플원입니다. 일단 애플원 서비스는 지난 시월 삼십일부터 런칭을 시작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막 기사화도 안 되고 굉장히 조용히 지나갔는데 사실은 애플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어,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애플, 애플원이 뭔지 설명을 드리면요. 기존에 있던 애플 서비스들을 이제 번들로 제공해서 월 뭐 한 십오 달러만 내면은 이 기능들을 뭐 애플 뮤직, 뭐 애플 티비, 애플, 아, 아이클라우드, 애플 아케이드 이런 서비스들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뭐 그런 번들 서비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넷플릭스처럼 이제 월마다 구독료를 받는 네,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존 프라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애플원은 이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세 가지로 이제 티어가 뭐 구분되는데 하나는 뭐 십오 달러짜리, 그리고 하나는 한 이십 달러, 하나는 한 삼십 달러짜리로 이렇게 구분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일단 구글, 아, 애플 입장에서는 기존에 있던 서비스를 그냥 묶은 것이기 때문에 딱히 여기에 투자 비용이 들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애플원에 대한 구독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렇게 투자는 많이 안 했는데도, 어, 여기서 좀 더 많은 이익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애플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 구독자가 얼마나 늘어나는지가 굉장히 좀 중요할 거다, 어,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애플, 애플원 같은 경우에는 지-, 이때가 시월 삼십일이거든요. 이때 출시가 된 후에는 뭐 그렇게 이렇다 할 큰 반응을 보이고 있진 않은데 제가 이거는 지속적으로 좀 트래킹을 해서 공유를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세 가지 조건에 대해서 투자자가 눈여겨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아이폰 십이 판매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선 영상에서 검색량을 통해서 그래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것을 한번 살펴봤고요. 두 번째로는 어, 이벤트 블랙 프라이데이랑 크리스마스 때 이게 얼마나 많이 팔릴지에 대해서 사전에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제가 따로 이 기간 후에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사전에 이제 어느 정도 매출이 얼마나 나올지를 가늠할 수 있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의사결정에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애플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얼마나 늘어날지에 대해서는 그 전에 알 수 있는 지표가 많이 없기 때문에 애플이 잘 해주기를 기도하는 수밖에 없는데, 이것도 어쨌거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되는 네, 그런 요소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저를 포함한 애플 주주분들 지금 이렇게 주가가 이제 횡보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희망을 잃지 않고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 하면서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